안녕하세요, 태형입니다. 오늘은 지금 홍로밭에 나와 있는데요. 홍로도 이제 1차 적과가 끝이 나고 이제 열매가 많이 굵어져서 2차 적과를 진행하면서 거리 적과까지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 어떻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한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여기가 지금 저희 홍로밭입니다. 이렇게 지금 위에 부분과 이렇게 밑에 부분으로 해가지고 저 밑에까지는 다 홍로나무입니다. 지금 홍로 같은 경우에는 1차 적과가 끝이 났지만 여름사과 다음으로 빠르게 이제 적과를 이제 시작하다 보니 열매가 매우 작을 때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을 한다고 했지만 이렇게 조금씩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금 여러 개 달려있던 열매는 모두 잘려있지만 지금 거리가 많이 띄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요 열매와 이 열매를 비교하신 다음에 어느 열매가 좋은지 한번 보고 이제 더 나은 열매를 놔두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해주면서 이제 어느 정도 거리를 띄워주면서 열매를 모두 놔두고요. 지금 홍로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나무가 조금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열매를 놔두게 되면 나무가 잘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의 열매를 놔두고 이제 모두 제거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열매도 작지만 나중에 수확하실 때 지금 이렇게 그래도 굵은 가지는 그래도 좀 괜찮지만 이렇게 장가지들은 부러져서 사용하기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홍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리적과와 2차 적과를 이렇게 겸사겸사 같이 진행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열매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가지에 홍로는 가지가 정말 약하기 때문에 정말 잘 부러집니다. 다른 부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축 처지면서 버티길 버티지만 얘들은 감나무처럼 톡 부러지기 때문에 거리 적과는 꼭 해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부터 기준을 잡으셔도 되고 안쪽부터 기준을 잡으셔도 되지만 바깥쪽부터 기준을 잡게 되면 손 한 뼘 정도를 놔두고 이제 적과를 진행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게 되면 이 열매와 이 열매가 나중에 커서 밑에서 만나기 때문에 만나서 이제 서로 붙게 되면 사과 모양도 이상해질 뿐더러 붙어 있는 부분은 썩게 돼서 제대로 된 상품으로 사용할 수 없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거리를 띄우면서 한 뼘 간격으로 띄우면서 적과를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깔끔해지죠. 이제 거리 적과를 해주시면서 이렇게 지금 이쪽에도 열매가 있고 이쪽에도 열매가 있고 요 뒤쪽에도 열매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제가 다 비교해 봤을 때 열매가 가장 좋은 열매들만 놔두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끝을 기준으로 잡고 요것과 저 뒤에 있는 게 가장 좋아 보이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밑에 있는 녀석은 이렇게 지금 병이 들어 있고요. 위에 있는 열매를 놔두게 되면 요 두 열매가 애매해지기 때문에 거리를 이제 맞춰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거리 적과도 이제 어느 정도 해주면서 이제 봐야 될 것은 이렇게 중간중간 숨어 있는 이제 적과가 1차 적과가 제대로 되지 않는 부분, 요 부분들도 이제 가위로 이제 좋은 걸 놔두고 모두 제거해 주시면서 작업을 진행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어느 정도 거리를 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1차 적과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빠진 부분들도 이렇게 이제 나무를 돌면서 모두 제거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열매들이 이렇게 다다다닥 붙어 있으면 거리 적과를 조금 빨리 해주는 게 좋지만 그래도 조금 애매하게 한 뼘이 조금 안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덜 떨어져 있는 경우는 조금 놔뒀다가 나중에 열매가 어떻게 크는지 보고 난 다음에 좀 더 좋은 열매를 놔두고 또 거리 적과를 또 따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홍로밭에 나와서 지금 홍로 적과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보여드렸는데요. 2차 적과를 진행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의 거리 적과를 같이 진행해 주시면 나중에 작업을 하실 때 어느 정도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1차 적과는 이제 여름 사과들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홍로나무들을 이제 적과를 진행하기 때문에 열매들이 매우 작을 때 진행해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매실보다 조금 더 크게 열매가 이제 자랐을 때는 이제 또 보이는 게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때 많이 컸을 때 조금 어느 정도 눈에 많이 띌 때 2차 적과와 이제 거리 적과를 어느 정도 같이 진행해 주시고 나중에 시간이 조금 더 흐른 후에 이제 거리 적과를 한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